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은 서울시 종로구 예지동 세운재정비촉진지구 세운4구역 근린시설 경매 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18타경 6007번입니다. 서울 종로구 예지동 근린상가는 세운상가와 광장시장 인근의 예지동 시계골목에 위치한 점포로 세운재정비촉진지구 세운4구역 내의 경매물건입니다. 종로 근린시설 경매물건의 토지 이용계획서상 일반 상업지역의 대지로 145.5제곱미터이며 2020년 1월 기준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890만원입니다. 특정 개발진흥지구로 도시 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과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세운상가 4정비구역에 위치하고 있으므로 관련 부서 등을 통해 사업 진행 상황 등을 체크한다면 사업성 평가에 좋은 기회가 될 듯합니다. 수익형 부동산인 종로 예지동 근린시설은 인근역과의 거리가 5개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으로 5호선 을지로 사가역에서 208m, 2호선 307m, 1호선 458m, 3호선 526m, 4호선 933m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종로구 예지동 근린시설 경매물건은 토지 면적이 44평에 건물 면적은 38.1평으로 감정가는 2018년 7월 기준 28억 8,880만원입니다. 지난 1월에 변경된 이후 매각기일이 지정되지 않았으나 오는 8월 20일에 입찰기일이 확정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3억 1,104만원을 최저가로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2억 3,111만원이며 입찰은 서울중앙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부터 11시 10분까지입니다. 수익형 부동산인 예지동 시계골목 점포는 1층에 4개의 상가가 있으며 1층 뒤편은 공실 또는 창고로 쓰이고 2층은 공실 상태입니다. 현재 재개발 추진 등으로 임차인은 대부분 보증금을 차임으로 공제하고 매월 차임만 지급하고 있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일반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 강제금 부과 내역은 없으며 재개발 재건축을 위한 중장기 투자로 접근하는 방안이 유효해 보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06년 12월 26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5억 8,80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 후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므로 특이사항은 없을 듯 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현황조사서상 5명의 점포 임차인이 확인되고 있으며 본건 건물은 공부면적과 실측 면적이 상이하다는 내용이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면 사업자 등록일상 2명의 점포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임차 보증금은 1,900만원에 월세는 132만원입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살펴보면 최선순위 담보물건 설정일을 기준으로 서울시의 경우 보호법 적용 대상은 2억 4천만원이며 보증금 범위는 4,500만원이고 최우선 변제액은 1,350만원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투자 물건을 위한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은 먼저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될 수 있도록 준비가 필요할 듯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현장 방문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 등을 면밀히 체크해 볼 수 있기를 권해드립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다수 물건이 확인되고 있으므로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본다면 좋은 기회가 될 듯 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종로구 통우동 1종 일반 주거지역 점포 50평에 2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118.6%에 낙찰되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현황조사서 그리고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종로구 근린상가 경매물건으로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 내 세운 4구역 토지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